자, 작은 제자 8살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큐티아이 시간 갖도록 할게요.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아쉽지만 오늘 마지막 시간도 전도사님과 함께 더 화이팅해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2월 27일, 우리 2월 27일 페이퍼로 이렇게 열어주시면 돼요. 자, 먼저 기도함으로 우리 함께 큐티아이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8살 친구들과 이제 마지막 큐티아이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더욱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이 끝나더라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며 살아가는 주님의 어린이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작은 제자들, 오늘 말씀은 어디일까요? 시편 78편 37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진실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충실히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자비로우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멸하지 않으셨습니다. 몇 번이고 하나님은 화를 누그러뜨리시고 그 분노를 쏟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자, 작은 제자들, 오늘 시편 78편 37절에서 38절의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천천히 살펴보도록 해요. 자, 먼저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진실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바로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짓 없이 행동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진실하다라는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거짓 없이 정말 진짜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런데 진실하지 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진짜 진심 어린 마음이 아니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어떻게 했다고 이야기하나요? 하나님의 언약을 충실히 지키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작은 제자들, 언약은 무엇일까요? 바로 약속을 말하는 거예요.
어떤 일에 대해서 지켜야 할 것을 서로 다짐하고 약속하는 것이죠. 이것은 꼭 지켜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사람들이 어겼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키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분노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마음이 자비로우셔서 그들을 용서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이에요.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 자비로운 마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을 멸하지 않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멸하였다는 말은 망하여 없어지게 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멸하지 아니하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망해서 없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몇 번이나 하나님은 화를 참으시고 분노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자비로운 마음으로 불쌍히 여겨주신 것이에요. 작은 제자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을 하거나 우리가 실수를 하여도 하나님께서는 화를 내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분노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매일매일 사랑하시고 항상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비록 하나님께 잘못을 하고 하나님께 거짓을 고하고 또 하나님께 거짓된 마음으로 다가갔다면 그 시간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이에요. 이렇게 우리를 한없이 아주 크게 아주 깊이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하며 우리 다음 활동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작은 제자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 이렇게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물이 조금 많은데 하나씩 알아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먼저 예쁘게 색칠도 할 수 있고 글씨도 쓸 수 있는 색연필 혹은 크레파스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가위도 필요해요. 가위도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알록달록 여러분들이 꾸밀 수 있는 또 스티커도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렇게 종이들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이 있는 색지, 분홍색이어도 좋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노란색을 좋아하면 노란색을 준비해도 돼요.
네, 원래는 이렇게 A4 용지 사이즈로 두 장만 있으면 되는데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보다 손이 커서 이렇게 큰 종이들로 준비했어요. 꼭 이렇게 크지 않아도 되니까 A4 용지 사이즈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색지 두 장 혹은 세 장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흰 종이 A4 용지 한 장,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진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하나씩 만들어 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준비한 이 색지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이 한 장으로 손바닥 두 개를 다 그릴 수 있지만 전도사님은 손이 좀 큰 관계로 한 장에 하나씩 이렇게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색연필이나 크레파스, 검은색 혹은 여러분들 아무 색깔을 선택해서 먼저 우리 친구들의 손을 본뜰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준비한 색지에 손을 올리고 다른 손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따라서 그려주세요. 전도사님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전도사님 하나를 그렸어요. 자, 전도사님 손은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자, 하나 다 그렸으면 이번에는 다른 손을 또 그려줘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은 손이 작으니까 이 A4 용지 사이즈에 이렇게 하나씩 그냥 바로 그려도 될 것 같아요. 전도사님 손이 크니까 하나에 하나씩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다시. 자, <laughs> 이렇게 전도사님 손을 그렸어요. 여기는 전도사님 시계 때문에 울퉁불퉁하게 나왔는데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그린 손을 우리 친구 가위를 이용해서 오려주세요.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손 다 잘랐죠? 이렇게 손 모양 따라서 가위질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이거는 잠시 옆에 두고 이제는 자, 이렇게 준비한 종이에 우리 하얀색 색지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만약에 이 분홍색 종이와 하얀색 종이가 사이즈가 같다면 하얀색 종이를 조금 이렇게 테두리를 잘라서 뒤에 있는 색깔 있는 색지가 보이도록 해주세요. 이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붙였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여기 위에 글씨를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글씨를 적냐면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나를 사랑하세요 라고 적어주세요. 자, 다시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세요 라고 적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분이신데 여기에다가 우리 아까 뽑아놓은 우리 친구들의 사진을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너무 전도사님은 사진이 커서 오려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사진이 너무 크면 전도사님처럼 오려서 붙여도 좋. 자, 다 붙였으면 우리 친구들 아까 준비한 스티커가 있었죠? 우리 스티커를 활용해서 여기 예쁘게 우리 친구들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스티커로 꾸며줘도 되고 여러분들 아까 색연필 준비했잖아요. 우리 색연필로 예쁘게 꾸며주셔도 좋겠죠.
자, 우리 친구들이 꾸미고 싶은 만큼 예쁘게 꾸며주면 돼요. 자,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다 했다면 마지막으로 아까 우리 친구들이 오려놓은 손을 이제 활용할 때입니다. 우리 손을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안아주듯이 우리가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이 나를 감싸듯이 붙여주시면 돼요. 풀을 이용해서 붙여도 좋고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떨어지지 않도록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를 이렇게 이용해서 붙여주면 이렇게 손이 붙여지죠? 자, 나머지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에 붙여주세요. 다시 앞을 펼쳐서 보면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그 크신 사랑으로 안아주고 계세요. 이렇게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나의 작은 잘못에도 나의 작은 실수도 모두 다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한 주 동안도 기억하시면서 살아가는 우리 작은 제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작은 제자들, 오늘 마지막 큐티아이 시간은 어땠나요? 우리에게 한없이 깊은 사랑으로 보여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초등학교 가서도 초등부 가서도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더욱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주님의 어린이들 되길 전도사님 기도하고 있을게요. 그럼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모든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잘못을 하여도 어떠한 실수를 하여도 화내지 않으시고 우리가 용서를 구하면 언제든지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를 항상 큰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경험하며 매일매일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초등학교를 갑니다. 초등학교 가서도 늘 하나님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주님의 어린이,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작은 제자들, 이제 큐티아이 시간 모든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2달 동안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더 깊이, 더 즐겁게 알아가도록 했는데 우리 친구들 즐거웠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아쉽지만 큐티아이 시간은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우리 친구들 초등학교 가고 또 초등부 가서도 항상 하나님께 부끄럼 없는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깨닫는 우리 작은 제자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인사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
어려워 잉잉 어려워 그만두고 싶지만 무서워 앙앙.